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멧 테이블 아이스박스 대용량 이십칠 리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디자인이 복고풍이라서 너무 맘에 들었고 그린 색상도 차분하게 잘 어울림. 뚜껑을 열어보니 벽면과 뚜껑이 정말 두꺼워서 보온 십육 시간, 보냉은 무려 백이십 시간이나 된다니 대박임. 컵홀더랑 태블릿 거치대까지 있고 테이블로도 활용 가능해서 캠핑 갈 때 딱임. 국내 개발이라 재생 플라스틱도 안 썼다 하니 믿음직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클리프타운 테이블 아이스박스 대용량. 이거 완전 대박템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캠핑 갈 때 짐이 많아서 걱정이었는데 이건 테이블로도 쓸 수 있어서 공간 활용 완전 최고야. 카본블랙 색상이라 어디서나 어울리고 얼룩도 않다. 손잡이가 튼튼해서 혼자 들기에도 문제없고 보냉력까지 끝내줘서 음료수 하루종일 시원함. 캠핑 가는 친구들한테 완전 추천할 만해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누캠핑 톤 소프트쿨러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무게가 정말 가벼워서 캠핑 갈 때 부담이 없고 어깨끈 덕분에 들고 다니기 편리함. 지퍼형이라 원하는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고 내부는 이브이에이 소재라 보냉력이 뛰어남. 심지어 물배출구도 있어서 관리하기 쉬움. 색상도 다양해서 취향대로 고를 수 있음. 이 정도 기능과 디자인에 이 가격이면 완전 대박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